아, 이 고추기름 떠 있는 것 좀 봐. 아,
근데 그거보다 그 육수, 그 고추기름은 사실 별로 안 매운 거고 그 원래 아, 그 거기 육수가 더 매운 거.
아,
팔천 원이야, 팔천 원. 들리나?
뭐가?
가격 물어봤어요, 가격.
음, 종이 종이 좀 줘봐.
종이 없어.
내가 말하면 되죠?
여기 여기.
네 앞에 있어.
팔천 원.
팔천 원, 팔천 원.
진짜 한참 내려가고.
사람 별로 안 오네.
설마 하겠어라는 건 아니란 생각이.
별로 별로 궁금하지 않았나 보네.
냉짬 얘기가 사람 먹어보던 사람이나 평가가 없어서 몰랐는데 먹어봤다가 아, 잘 취향 갈리는 게 많으니까.
이뻐도 못 먹잖아요.
나도 못 먹어.
아, 그때.